네, 안녕하세요. 박선생TV입니다. 예, 오늘은 2시에 지금 점검 연장이 끝났고요. 뭐가 업데이트 됐고, 지금 채팅창에 너무 말이 많아서 결국에는 뭐 전사 리부트 얘기겠죠. 뭐 정리해서 잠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홈페이지로 잠깐 가겠습니다. 홈페이지에 자, 우선 봐야 되는 게 이제 뭐 업데이트 됐나 봐야겠죠. 아마 요거 빛나는 용의 티셔츠 요거 때문에 지금 또 이제 판매하는 거거든요. 이제 티셔츠 99,000원에 옷짜리 15개 뭐 보호주문서 섞어서 판매하는 거 99,000원, 49,000원 파는 거. 그리고 옵션들이 좀 바뀌었다는 거. 추가 옵션 10짜리 10T는 사실 60T나 10T 쓰시는 분들은 1% 상위 1%들이잖아요. 이거는 저희랑은 상관없는 내용이니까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, 실프 티셔츠도 쓰고 계신 분들은 옵션이 좀 더 좋아졌다는 거, 피가 좀 늘어났죠. HP를 늘려주는 이유는 뭐 하나죠. 전투할 때 자꾸 뭐 법사 같은 캐릭터한테 one shot one kill 나니까 피 계속 올려주는 거를 지금 가오나 뭐 이런 걸로 해주고 있죠. 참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. 자, 그리고 영웅집결 서버가 나왔어요. 여기는 이제 넘어가는 거 공짜입니다. 왜냐하면 이제 90레벨 이상들 싸움하러 가는데 결국에는 98레벨 이상들의 전투가 되겠죠. 그 이하급들을 가봤자 이제 고기방패밖에 안 되니까 가서 뭐 여러가지 혜택이 있다는 거, 더 많은 사냥터, 뭐 dragon raid 여러가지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십시오. 이거는 사실 90대 초반 분들도 가도 별로 의미 없는 그런 거라 한번 뭐 즐겨보실 분들은 가면 될 것 같은데, 또 아까 얘기했던 N샵 가서 뭐가 바뀌었나 보죠. 예, 빛나는 티셔츠 요거 99,000원, 49,000원 파는 거랑 영웅집결 공짜로 가는 거 바뀌었고요. 우선은 게임 잠깐 들어가 보면 지금 이전이 뭐 안 됐고, 그 다음에 뭐 플러스 6 악세가 공지한 대로 지금 안 옮겨져 있고, 뭐 착용을 해놓으니까 뭐 안 옮겨졌다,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, 제가 잠깐 그거 확인 좀 해드릴게요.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, 이게 만약에 진짜로 안 옮겨진 거면, 이거 어제 바로 제가 운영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진짜 개판 운영이고요. 우선은 뭐 2시까지 뭔가를 했겠죠? 뭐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점심 먹고 왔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자, 이렇게 전사 체인지 상자가 5만원에 팔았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것들 주고 기술하고 하는데, 여기 가보시면 중간에 여기 써 있어요. 창고 이동 지원 대상 귀속 아이템. 그래서 부적, TJ 쿠폰, 뭐 무기, 룸티스 스내퍼 축 8종 6 이상이에요. 무조건 플러스 6 이상. 그러니까 이 기준이 6짜리 이상은 다 옮겨진다는 얘기예요. 6 이상이니까. 그리고 7짜리는 원래 옮겨지잖아요, 창고로. 그래서 6 이상은 다 된다고 해놨고, 수호 휘장이나 문장 이런 것도 잘 선택하셔야 되는 게, 잘 보셔야 되는 게, 휘장 문장도 6 이상만 옮겨지는 거예요. 그 밑에 거는 안 옮겨지는 겁니다. 그러면 플러스 5짜리 쓰고 있는 사람은 다시 6짜리를 맞추라는 얘기잖아요. 이거는 운영이 진짜, 니들은 욕을 먹을 수밖에 없다, 진짜. 아니, 보조 캐릭을 전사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이 다 6이라고? 6 만드는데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, 그거는 펜던트도 6 이상. 와, 이거는 뭐 다 6 이상 만들라는 얘기. 이거 하나하나씩 하면 다 100만원, 200만원, 몇백만원씩 들어가는 것들인데, 아이고, 이거는 참 뭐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. 그리고 밑에 한번 쭉 읽어보시면 내용이 쭉 나오는데 거기에 해당되는지 한번 보세요. 왜냐하면은 클래스체인지 뭐 혈맹 가입돼 있는 거 뭐, 근데 하나 웃긴 거는 아까 채팅창을 봤는데 부캐릭을 옮기는데 주캐릭을 옮길 때 악세를 풀어놓지 않아도 제가 알기로는 다 창고로 들어가거나 인벤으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예전에 클래스체인지 할 때 제가. 근데 이거 지금 뭐 22년째 운영하면서 지금 왜 이렇게 또 오류가 나는지 모르겠어요. All class change를 이것 때문에 안 했나? 전사 하나 옮기는데도 힘들어서. 예, 이거 한번 쭉 읽어보세요. 그럼 이 중에 제재되는 게 없다 그러면은 다 보내세요. 이메일. 이메일 보내서 받으시고, 클래스체인지 다 돈 내고 하는 거니까 충분히 받을 자격이 됩니다. 아, 근데 너무한 거는 진짜 이거다, 이거. 와, 답답하네요, 진짜. 아니, 뭐 마주개 무기 3은 뭐 그렇다 쳐. 이런 거는 뭐 쓸모 없으니까, 이거 요즘에 9 이하는 잘 쓰지도 않으니까 사람들이. 근데 이런 거는 6 이상 하면은 그냥 창고로 자동으로 이벤트 기간 동안 옮겨지게 하면 자기네들이 알아서 클치하고 예전처럼 옮길 텐데 왜 이거를 자기네들이 옮기다 이렇게 오류를 내지? 이거는 와, 답답하네, 답답해. 진짜 운영이 진짜 어저께 얘기했는데 아유, 답답합니다. 답답해. 클치 안 하길 잘했지. 네, 이럴 줄 알았어요. 자, 우선은 예, 클치하신 분들 다 해결되길 바라고요. 아마 뭐 섭다가 있겠죠. 계속 건의를 사람들이 할 거니까. 오늘은 간단하게, 예, 뭐가 업데이트 됐고 뭐가 문제인지 잠깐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. 용티랑 이거 용티 판다는 거 다들 뭐 있으실 텐데요. 8구짜리로. 그리고 영웅집결 서버 혹시 가시는 지존분들이 있다면은 영상 좀 올려주십시오. 구경 좀 하게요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달라진 게 별로 없네요. 참여한 게 없어서. 예, 잘들 해결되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